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엔에이치엔 클라우드에서 근무하고 있고 취미 활동으로 오픈스택 한국 커뮤니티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는 조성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keynote부터 지금까지 나왔던 이야기들은 보통 오픈소스에 대한 거버넌스 그리고 오픈소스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대한 내용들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런 글로벌로 만들어지는 오픈소스들이 실제로 어떤 문화를 갖고 있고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는지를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오픈스택 한국 커뮤니티, 오픈스택이라는 글로벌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픈스택이라는 글로벌 커뮤니티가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혹시 오픈스택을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럼 오픈스택에 대한 설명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런 오픈스택에서 사용하는 개발 환경이나 아니면 코드 리뷰는 어떤 환경을 갖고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굳이 설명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오픈소스를 개발하기 위한 플랫폼 GitHub을 쓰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와 동의합니다. 그럼 GitHub을 쓰지 않고 어떤 식으로 개발하고 어떻게 코드 리뷰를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사실 오픈스택 커뮤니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Upstream Institute 프로그램이라고 처음 오픈스택에 기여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일종의 트레이닝 프로그램입니다. 그런 트레이닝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픈스택 글로벌 커뮤니티 구조입니다. 오픈스택은 현재 백팔십육 개의 국가, 그 다음에 팔천오백 명 이상의 개발자들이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나사에서부터 시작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이고요. 현재 십이 년 동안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 전 세계 사람들이 개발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는 사실 어느 한 개인이나 집단, 뭐 회사가 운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픈스택은 오픈 인프라 파운데이션이라는 비영리 재단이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픈 인프라 파운데이션에서는 오픈스택을 비롯한 오픈 인프라 프로젝트들의 개발이나 운영, 그리고 생태계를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적혀져 있는 openinfra dot dev에 들어가면은 open infrastructure가 무엇인지, 오픈 인프라 파운데이션에서는 어떤 프로젝트들을 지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어, 오픈 인프라 파운데이션이 중심이 돼서 오픈스택이라는 프로젝트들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오픈스택이라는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도 내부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조직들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들이 말하는 거버넌스라고 부르는 것들이죠.
이 그림은 거버넌스 점 오픈스택 점 오알지에서 가져온 그림입니다. 굉장히 많은 조직들이 어, 자발적인 자원봉사 형태로 이루어진 사람들로 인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주요한 것들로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 팀입니다. OpenStack은 육 개월마다 새로운 버전이 release가 됩니다. 얼마 전인 십일월 달에 알파벳 순서대로 release가 되는데 드디어 알파벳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A부터 Z까지 돌았어요. 육 개월 동안 돌았으니까 십이 년, 예, 이십사 개가 만들어진 거죠. 이 프로젝트 팀은 그 육 개월마다 release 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팀입니다. 즉 OpenStack이 동작하기 위한 필수적인 기능들을 제공하는 component를 개발하는 팀이 프로젝트 팀입니다. 이 프로젝트 팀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팀 리더라고 피티엘이라고 부르는 어느 한 사람에 의해서 운영이 됩니다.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피티엘도 굉장히 오픈소스답게 선출을 합니다. 이 프로젝트 팀의 역할은 코드 변화에 대한 리뷰, 다양한 사람들이 이 프로젝트의 코드 리뷰를 올릴 텐데 그거에 대한 코드 리뷰를 해주는 역할, 그리고 bug report 관리, 그리고 mailing list에 오는 여러 가지 수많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팀은. 그리고 앞으로 이 component가 어떤 미래 로드맵을 가질 것인지 그런 것들을 같이 그려가면서 제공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함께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정기적인 미팅을 가져야 되고요. 다양한 커뮤니티 행사에도 참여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 프로젝트 팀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자원봉사 형태로 나의 시간을 쏟아서 참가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사실 이 OpenStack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요, 어느 한 개인의 이런 아이디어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실제로 이 OpenStack을 production에 적용해보고 운영을 하면서 나왔던 여러 가지 버그나 필요한 기능들을 여기다가 반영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프로젝트 팀에 참가하는 많은 사람들은 뭐 델이나 에이치피, Red Hat 같은 대형 vendor사들이 많고요. 그런 대형 vendor사뿐만이 아니라 이런 개인의 자격으로도 참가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Special Interest Group이라고 부르는 시그입니다. 요거는 OpenStack 육 개월마다 이루어지는 그런 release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팀이에요. 예를 들어서 OpenStack이 어떻게 쓰이면 좋을까, 아니면 특정 분야에서 OpenStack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use case를 발굴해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파운데이션의 힘만으로는 발굴해내기가 어려워요. 실질적인 user나 개발자들이 열심히 지인이나 아니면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use case들을 발굴해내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어, 이루어지는 그런 그룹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과학 분야에서 OpenStack이 어떻게 쓰일까? 이러면은 실제로 유럽의 입자가속기 연구소인 CERN에서 굉장히 많은 OpenStack에 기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이제 그쪽에서 이런 뭐 입자가속기 연구소에서 어떻게 OpenStack 기반으로 그런 과학 연구 플랫폼을 만들까, 이런 것들에 대한 use case를 발굴해내는 거죠. 그리고 대규모 인프라에서 OpenStack을 어떻게 구동해야 되는가, 거기서 나오는 문제점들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이 Special Interest Group 중에서 Multi Architecture 시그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씨피유는 인텔 기반의 씨피유인데요. 요즘에 엠원 맥북이 나오고 나서부터 암 프로세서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데이터 센터에서도 이 암 프로세서, 암 서버로다가 OpenStack을 구동하거나 아니면 그걸로 데이터 센터를 구동하는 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OpenStack에서도 이 시그를 통해서 다양한 씨피유에서 OpenStack이 구동할 수 있도록 프로젝트 팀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Technical Committee입니다. 어, 일종의 기술위원회라고 한국어로 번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룹인데요. OpenStack의 전체적인 기술적인 방향성을 정하는 조직입니다. 이 Technical Committee도 마찬가지로 선출직으로 어, 되고 있고요. OpenStack Foundation의 어, 개인 단체 회원에 의해서 선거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contributor들을 대변하는 역할을 해서 어, 각각의 프로젝트 팀이나 Special Interest Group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Board of Directors라고 모든 파운데이션 멤버를 조직하는 아, 대변하는 그런 거버넌스 조직입니다. 여기는 platinum, gold, silver 등급과 같은 유료 멤버들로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개인 자격의 멤버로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Board of Directors의 역할은 Open Infra Foundation이 받는 여러 가지 후원금 그리고 여러 가지 방향성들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직화된 그룹들 말고도 OpenStack 커뮤니티에는 이런 네 가지의 역할이 부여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요. 에이티씨라고 부르는 Active Technical Contributor는 어, 지난 두 개의 release cycle 동안 단 하나의 commit이라도 올렸으면 에이티씨가 됩니다. 에이티씨가 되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요. 매년 한 번씩 Open Infra Foundation에서 Global Open Infrastructure Summit을 엽니다. 여기서 할인 쿠폰을 줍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Active Project Contributor인데요. 일단 에이티씨가 되는 게 조건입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단 한 건의 한 건의 commit이라도 이제 contribution을 해야 되는 건데, 기존에 있던 maintainer 분들이 회의를 거쳐서 다음 release에 어 이제 이 사람은 그동안 우리 프로젝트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해줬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일 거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Active Project Contributor라는 칭호를 부여를 해드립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제 Active Project Contributor라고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프로젝트에 merge할 수 있는 권한 아니면은 이 프로젝트의 방향성을 제시하는데 큰 힘을 좀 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프로젝트 팀 리더, 아까 전에 설명을 드렸죠. 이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도 육 개월의 release 단위만큼 이제 그때마다 새롭게 프로젝트 팀 리더를 선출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core reviewer는 사실 요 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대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코드를 merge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어, 각각의 프로젝트 팀의 repository에 core reviewer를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각각의 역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Four Opens라고 OpenStack이 만들어졌던 이천십 년도에 만든 가장 중요한 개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때 오픈소스 기반으로 된 클라우드 컴퓨팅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그 파운데이션 멤버들은 오픈소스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에는 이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생태계가 만들어질 텐데 어느 한 재단이나 기관에서만 모든 것들을 만들 수 없다. 결국에는 협력이 필요한데 그런 협력에 필요한 이 네 가지 개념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Four Opens는 지금의 OpenStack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철학으로 자리 잡고 있고, 뒤에서 설명드릴 OpenStack이 만들어지는 데 쓰이는 여러 가지 도구나 아니면 개념들, 활동에 이 철학들이 다 녹아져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오픈소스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용어죠. 근데 이 오픈소스에서 말을 하고자 하는 건요, 모든 소프트웨어는 반드시 오픈소스 라이센스를 기반으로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오픈소스라면은 기능이나 성능에 제약이 없어야 되고요. 그 말은 Enterprise Edition이라는 것은 존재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OpenStack은 Open Infra Foundation에서 내놓는 버전이라면 Enterprise 버전은 없습니다. 다만 Red Hat 같은 기업에서 오픈소스 기반으로, 그러니까 Community Edition 기반으로 해서 자사의 그런 packaging을 좀 얹어서 Red Hat OpenStack이라는 걸 내놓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공식적으로 오픈소스를 만드는 기관에서 제공하는 enterprise 버전은 아닌 거죠. 그리고 그거라고 해서 뭔가 성능이나 기능이 더 뛰어나거나 더 좋은 버전, 그러니까 오픈 기존의 커뮤니티 버전에서 제약을 걸어놓거나 이런 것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open design입니다. 오픈소스는 소스 코드가 공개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오픈소스를 좀 기여해 보려고 하신 분들은 느낀 점이 아마 공통적으로 있을 텐데요. 제가 처음에 오픈소스를 기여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든 생각인데, 우리가 소프트웨어 공학을 배울 때 익혔던 뭐 class diagram이니 flow chart니 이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도대체 이 코드의 이 기능이 왜 이런 이렇게 결과가 됐는지를 찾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게 그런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이 공개적으로 잘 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요 오픈 디자인이라는 거는 이 소프트웨어 디자인의 모든 것들은 반드시 공개된 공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어느 특정 누군가에 의해서, 어느 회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능이 아니라 그 기능에 대한 디자인은 반드시 공개되어야 되고 이런 오픈된 공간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open development인데요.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픈 소스이면은 가져야 되는 기본 개념이기도 하죠. 공개된 소스 코드 저장소에서 공개된 리뷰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오픈 커뮤니티는 건강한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한 기본 철학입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고요. 뭔가 어, 리더십이 필요한 자리, 그런 리더라고 부를 수 있는 자리는 반드시 선출직이 되어야 된다는 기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Four Opens가 지난 십이 년 동안의 OpenStack을 만들어 온 기본 철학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드릴 두 번째 장인 OpenStack에서 사용하는 개발과 리뷰 도구는 이런 Four Opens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도구들입니다. OpenStack의 landscape인데요. 이게 OpenStack을 만드는 전체 프로젝트입니다. 각각의 component라고 부르는 에, 어, 것들은 GitHub repository로 만들어져 있고요. 각각은 수십만 라인의 파이썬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서른 개 이상의 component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computing resource가 필요하겠죠. 한 개개인이 뭔가 OpenStack의 core한 기능을 개발하거나 아니면 부가적인 기능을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한 열 개 정도 되는 요 필수적인 component가 반드시 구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서버들이 필요해요. 하지만 OpenStack 개발자분들은 이런, 이런 엄청난 resource를 가지고 있지 않겠죠. 그래서 OpenStack에서는 이 DevStack이라는 환경을 제공을 해줍니다. 이 DevStack은 OpenStack 환경을 손쉽게 구성해 줄 수 있는 도구인데요. OpenStack 개발자분들이, upstream의 개발자분들이 개발 환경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OpenStack의 새로운 패치가 올라왔을 때 testing을 하는 용도로 씁니다. 어, VirtualBox 브이엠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사 코어 팔 기가의 램, 메모리만 가지면은 OpenStack의 core component들이 모두 구동이 됩니다. 어, 정말 쉽게요. 단 세 줄이면은 이십오 분 정도면은 OpenStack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OpenStack에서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애니메이션이 좀 꼬였습니다. 하나 살펴볼게요. OpenStack은 GitHub 대신에 Git을 기반으로 하는 OpenDev라는 플랫폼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코드 리뷰 환경으로 Gerrit이라고 그 안, 구글에서 만든 플랫폼인데요. 안드로이드를 개발할 때 좀 많이 씁니다. 그래서 Gerrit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코드 리뷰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슈를 관리하기 위해서 Launchpad나 Storyboard 같은 플랫폼을 가져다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씨아이씨디 testing과 병합을 위해서 Zuli라는 자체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코드 리뷰 시스템인 Gerrit은 git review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코드 패치를 하는데요. 이 OpenStack에서는 pull request라는 피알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패치로 이루어지고 있고 어, 리뷰를 하는 과정은 점수제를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영 점, 플러스 일 점은 누구든지 줄 수 있는 점수이고요. 뭐 마이너스 일 점은 누구든지 어, 조금 더 수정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의견을 달 수 있는 거고, 플러스 일 점은 어, 이 패치 좋은데요 라는 뜻을 의미를 합니다. 플러스 이 점과 마이너스 이 점은 코드 reviewer만 줄 수 있는 점수이고, 플러스 이 점은 지금 당장 머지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슈 관리인데요. 이슈는 기존에 Ubuntu에서 사용하던 Launchpad를 이용하다가 요즘에는 Open Infra Foundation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Storyboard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GitHub의 이슈 tracker가 아닌 자체적인 어, 이슈 tracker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제가 OpenStack 커뮤니티에 참여하면서 굉장히 감동받았던 부분인데요. 모든 회의록과 의견 공유가 투명하게 공개가 된다는 점입니다. Etherpad라고 구글 Docs 같이 같이 어, 그 editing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요. 하다못해 technical committee에서 진행한 회의록도 누구든지 볼 수 있도록 열람이 가능하도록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 프로젝트 팀의 회의록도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마다 upstream 개발자들이 팀별로 모여서 다음 release에 포함될 기능들을 논의하는 피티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오, 기존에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했다가 최근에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maintainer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참여, 참여해서 새로운 기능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의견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시 대화 채널로는 아이알씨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채널에 참가, 참여해서 질문을 하거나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알씨를 통해서 팀별 미팅을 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통해서 네, 누구든지 회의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mailing list를 통해서 질문도 하고 주요 공지사항들을 여기로 전달하고도 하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Upstream Institute 프로그램인데요. 요거는 OpenStack에 기여를 하고자 하는 그런 처음 초심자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요 링크에 가면은 다양한 트레이닝 프로그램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 보통 일 년에 한 번 진행되는 글로벌 서밋이 시작되기 하루 전에 어, 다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한 공간에 모여서 트레이닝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샌드박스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여에 대한 전체 과정을 실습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누구든지 이 저장소에서 기여 전체 과정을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저희가 한국 커뮤니티에서 Contributor Guide를 매년 백 퍼센트 한글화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어, 실습을 직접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로컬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기여 프로그램들에 대한 실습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빠르게는 이번 주 토요일에 한국 커뮤니티에서 upstream 기여 실습 파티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로벌로 글로벌 개발자분들이 만들, 함께 만들어 나가는 오픈스택은 이제 for Opens라는 기반 그런 개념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도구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이렇게 upstream 기여를 처음 하는 사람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발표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